자, 시각화를 한다면 이런 거네. 접점이 마이너스 3,4야, 여기가. 맞지?
네.
그 위치 방향 무시하고 그냥 이렇게 한 거야. 자, 중심이 0,0이 아니야. 0,0이 아니니까 변형 공식을 써야 되겠지?
네.
자, 그 변형 공식을 먼저 암기해보자.
가로 열고 x 1 마이너스
1 a
네. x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요.
x 그냥 2 없어. 더하기
더하기 y1 마이너스 b요. 근데 보통 우리 x를 먼저 쓰고 x1 뒤에 쓰지 않아요?
직선의 방정식 우리 지금 x1, x, y1, y 이렇게 했잖아. 그냥 그대로 순서 가져가는 거야.
Y 마이너스 b요.
y1이 아니라 아니지 y 마이너스 b 미안해.
y1 y, y 마이너스.
그리고 r제곱 대입해보자.
맞아요. 좋아요. 아니, 네. <laughs> 아니, 좋아요.
자, x1이 뭐야? 접점이야, 접점.
마이너스 2요.
접점이야, 접점.
아니, 마이너스 3이요.
마이너스 3 써주고
마이너스가 아니고 8, 2, 플러스 2요.
그 다음
마이너스 3이요.
아니 x는 숫자가 아니야.
맞아요.
미지수지.
마이너스 1이요.
아니 플러스 2야. 지금 a는
<laughs>
<laughs> a, b가 중심이야. 중점, 중점.
맞아요.
그리고 x1, y1이 접점이야. 접점. 이걸 헷갈리지 마. 그 다음
4 마이너스 1이니까 3이요.
어?
3이요.
아니 난 그대로 쓸 거야.
4 마이너스 1이요.
4 마이너스 1
잠깐만요. y 마이너스 1이요.
은
10이요.
그리고 이제 계산해볼까?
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요.
그 다음
3y 마이너스 3이요.
빼기 10은 0이니까 정리하자면 아, x에 마이너스 붙어니까 처음부터 마이너스 있는 거 싫으니까 바꿔치기 하면서 마이너스 3 바꿔치기 하면서
바로 바꿔. x 마이너스 3y 잠시만요. 플러스 15요.
이게 답이겠네. 됐지?
맞아요.
얘 이렇게 썼지만 우리는 이거랑 이거 똑같은 거 맞아. 오케이, 됐어.